포카. 오늘도 오복이답게 멋지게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이거 승률 봐. <laughs> 승률이 아작나버렸습니다. 오늘은 부계정으로 다시 왔어요. 12달에 광전사를 붙이는 요청을 여러분들께서 많이 해주셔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12달인 것을 감안을 하셔서 꼭 시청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 덱은 제가 누차 설명을 드리지만 함부로 따라하시면 트로피가 버터마냥 살살 녹아버릴 수 있습니다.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드를 펼쳤어요. 초반에 도성이 이렇게 뭐 한 두세 개 정도 나오면 상당히 좋은 그런 필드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제가 조커 하나를 남겨둔 이유는 도성으로 다 복사를 해버리면 딜이 부족하기 때문에 초반에 그냥 밀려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딜을 보충을 하기 위해서 뒀다가 이렇게 딜 주사위가 나오면 그때 복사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일단 12달에 광전사가 붙으면은 어떤 모습을 보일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저는 사실 이 테스트를 제가 12달이 된 그 얼마 안 되고 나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저는 어떤 모습이 나올지 알고 있어요. 그리고 몇 라운드까지 도달을 할지도 저는 미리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에 제가 12달에 광전사를 붙였을 때와 지금 현재랑 다른 점은 필드인데요. 조금이라도 더 고라운드로 버틸 수 있도록 공허필드를 한번 넣어봤어요. 예전의 덱과 다르게 오늘은 이 공허필드가 어떤 활약을 할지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초반에 나오는 양분은 도성 복사용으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필드에 1라운드에 이제 이렇게 광전사들이 많이 깔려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되도록이면은 아무리 2성 도성이 떴다고 하더라도 1성짜리는 1라운드에는 합치지 않아요. 그래야 조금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자, 2라운드가 돼서 이렇게 도성을 복사하기 위해서 1눈금짜리 광전사를 합치게 됩니다. 뭐 어차피 빌드업 하는 건 여러분들도 너무나 잘 아시고 또 제 방식을 이렇게 아시는 분들은 많기 때문에 추가로 설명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이 광전사 주사위의 특성인데요. 광전사 주사위는 어떤 덱들에게 강할까요? 우선 가장 효율적인 흐름을 상대로는 거의 필승입니다. 질래야 질 수가 없는 그런 경기를 보여주고요. 그 외에 이 전판에도 몇 판을 돌려보니까 예상 외로 태극에게 강합니다. 태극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티어 리그에서 한 6라운드에서 한 8라운드까지 가시더라고요. 챔피언 리그가 아닌 이상 현재 티어 리그에서는 태극에게는 상당한 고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 덱을 그냥 뭐 이기려고 그렇게 플레이를 하는 그런 덱이 아니기 때문에 승률에는 전혀 그런 욕심이 없었어요. 하지만 그냥 이기니까 또 운이 좋게도 계속 승리를 연승을 이어가니까 그 점이 조금 의아했습니다. 어떻게 한편으로 보면은 좀 미안하기도 했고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이 광전사의 특징, 버티기 덱이죠. 거기다 12달을 붙였기 때문에 한 10라운드 이상까지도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버티기 덱 혹은 뭐 초반에 밀 수 있는 뭐 흐름 덱 같은 덱에게 정리하자면 강했고요. 그 외에 어떤 특징이 있을까? 광전사 주사위는 여러분들도 많이 이용을 해보셨기 때문에 잘 아실 거예요. 이렇게 라인 클리어는 상당히 좋은 그런 주사위지만 라운드를 거듭할수록 보스에게 굉장히 약합니다. 보스 타겟팅 능력이 떨어지는 그런 주사위예요. 광전사 버프가 풀려버리는 순간 보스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점을 이 덱에서는 제가 12달로 커버를 할 생각이고요. 실제로 제가 몇 번 테스트를 해보니까 또 한 10라운드까지는 그게 먹힙니다. 근데 이제 10라운드 이후부터는 운이 어느 정도 작용을 해야 되는데 10라운드 이후에 보스가 나왔는데 광전사가 풀려버리면 아무리 12달이라고 하더라도 보스 스킬을 맞아버리면서 경기는 터져버립니다. 그러면 오복이는 이렇게 크고 작은 장단점이 있는 이 광전사 주사위를 왜 지금 이렇게 12달에 붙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삭막한 이 대전 세계에서 잠시나마 쉬어갈 수 있는 그런 눈요깃거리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자, 한번 자리를 제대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박성장을 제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다들 아실 거예요. 칠성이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뺑뺑이를 돌리면서 도박성장을, 오른쪽 칠성 달 주변으로 완벽한 포지션이 구축이 됐습니다. 칠성 광전사 2개, 육성 광전사 2개가 엄청난 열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왼쪽 위 두 번째에 칠성 달이 떠있죠. 저는 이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시원시원하지 않나요? 근데 상대 죽으면 안 되는데, 누르님 죽으면 안 돼요. 여기서 죽어버리면은 이 덱의 한계를 볼 수가 없습니다. 끝까지 버텨주세요. 자, 버티죠? 다시 제 화면으로 넘어와서 저는 가장 왼쪽 위에 있는 칠성 달 옆에 광전사 주사위를 다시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성격상 저렇게 칠성 달이 공석으로 놀고 있으면 참 안타까워요. 그래서 좀 무리를 하더라도 지금 5성 옆에 조커가 붙어있고 4성 달이 떠 있는데요. 저거를 갈아엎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도 저는 상대가 조금 안타까운 게 뭐냐면 저기 있는 5달을 얼마나 합치고 싶을까요? 계속 도성만 기다려야 되는 저 필드 상황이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대전 상대를 응원해주고 있는 제 모습이 약간 우스꽝스럽지만 그렇지, 그렇게 합쳤어요. <laughs> 지금 6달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아, 상대가 저렇게 잘 뜨니까 내가 기분이 좋다. 그렇죠. 5성 죽음을 합쳐야 되죠. 6성 달이 또 떴네요. 정말 잘했습니다. 아니, 내가 다 기분이 좋네. 상대 필드에 저렇게 6달 옆에 7성 태양이 두 개가 제대로 붙어 있으면 이제 안정권이에요. 제 필드를 신경을 쓰겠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수술을 하기로 했던 왼쪽 위에 7달 옆에 5성 조커 두 개가 이렇게 떴는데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이거를 합쳐버리는 게 아무래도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도박 성장이 성장할 때까지 한 타임만 더 기다려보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스가 이렇게 나왔고요. 광전사가 풀려있는 상태에서 보스를 잡는 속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약간 위태위태합니다. 아래쪽에 7성 조커가 또 떴어요. 그러면 5조커를 합치고요. 아래쪽에 있는 저 7성 조커는 어쨌든 최종적으로는 7달로 복사를 할 예정입니다. 여기서 욕심을 많이 부리지 않고 이대로 붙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필드가 완전히 완성이 됐어요. 이대로 이제 보스 타이밍에 맞춰서 광전사만 제대로 운이 좋게 활성화가 된다면 굉장히 고라운드까지도 갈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굉장히 멋있어요. 날아가는 게. 와, 이 빨간색 벌떼들 정말 시원시원합니다. 9라운드에서 모든 필드를 완성을 했고요. 제 역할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이제부터 남은 라운드는 신에게 이 경기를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몹이 이렇게 쌓이면 광전사가 활성화가 되겠죠. 지금은 쿨 타임 때문에 활성화가 안 되고 있는데, 이렇게 활성화가 되면 몹이 순삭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굉장히 시원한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눈요기거리로는 정말 충분한 그런 장면이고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자, 보스가 이렇게 나왔는데 역시 운이 안 좋습니다. 안 돼. 자, 굉장히 치명적인 그런 해킹을 맞아버렸어요. 이거 회복 불가능이다. 순간적으로 입에서 육두문자가 나올 뻔했어. 보스 나오기 전에 광전사만 조금만 더 뭐 하나라도 활성화가 됐었다면 그러면은 정말 그냥 순삭시켜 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 한타 때문에 이렇게 패가 망가져 버렸습니다. 이 필드까지 만들려고 지금 생성 SP 보이세요? 생성 SP가 650인데 일반 도박 성장으로 650까지 생성 SP를 쌓으려면 정말 굉장한 노력이 필요했거든요. 열심히 만들었지만 <laughs> 그래 이렇게 예쁜 모습만 보여주자 일단. 그리고 광전사를 이끌고 이렇게 10라운드까지 돌파를 한 것 역시 그래도 여러분들이 예쁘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거 뭔가 여운이 남고 아쉬움이 크네. 이 경기를 졌기 때문에 제가 아쉬워하는 건 아니에요. 조금 더 갈 수 있을 것 같지 않았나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지금 현재 투입하고 있는 이 양분 주사위 자리에 다른 딜 주사위를 하나를 추가로 넣었다면 아마 더 고층의 라운드를 갈 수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양분을 넣은 이유는 순전히 광전사와 12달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효과가 섞이지 않고 최대한 이런 오리지널 광전사의 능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덱을 짜서 구성을 했고요. 하지만 뭐 재미있으셨나요, 여러분들? 이제 경기가 곧 끝날 것 같습니다. 이번 슬라임을 잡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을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3종 세트 꼭 부탁드리고요. 이제 2만 넘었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면서 다음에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매일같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구독하기는 무료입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